박동선, 그 이름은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미국과 한국 정치의 이면에서 떠오른 코리아게이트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이다. 그의 죽음 소식이 전해지며 그가 남긴 흔적과 그가 간직하고 떠난 진실들에 대한 관심이 다시 한번 집중되고 있다. 십구 일 박동선은 서울 용산구 한남동의 병원에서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으며 그의 나이 팔십구 세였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가 얽혀있던 거대한 정치적 스캔들과 관련된 중요한 비밀들을 간직한 채 이 세상을 떠났다. 코리아게이트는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미국과 한국 사이에서 벌어진 정치적 스캔들 중 하나로 한국의 박정희 정부와 미국 정치계 사이에 숨겨진 로비 활동과 뇌물 공세가 밝혀지며 양국의 관계가 극도로 악화된 사건이다. 이 스캔들의 중심에는 바로 박동선이라는 로비스트가 있었다. 그는 미국 내 한국의 이미지를 개선하고 박정희 정권이 처한 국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미국 정치인들을 상대로 거대한 로비와 뇌물 작전을 주도했다. 이번 확장된 분석에서는 코리아게이트의 배경, 박동선의 영향력, 그리고 그가 한미 관계에 미친 파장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볼 것이다. 천구백삼십오 년 평안남도 순천에서 태어난 박동선은 어린 시절 한국에서 교육을 받은 뒤 십칠 세에 미국으로 건너가 조지타운 대학을 졸업했다. 미국에 정착한 이후 그는 워싱턴 정가에서 정치적 인맥을 쌓기 시작했다. 그가 설립한 조지타운 클럽은 당시 미국 정치인들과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 자주 모이는 사교 클럽으로 여기서 박동선은 미국 내 정치인들과의 네트워크를 확장하며 로비스트로서의 기반을 닦았다. 그의 이러한 활동은 미국 내에서 단순한 사업가를 넘어 중요한 로비스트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다. 박동선의 성공은 그의 능력뿐만 아니라 당시 박정희 정권의 정치적 필요와도 맞물려 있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박정희 정권은 인권 문제와 관련해 국제사회에서 압력을 받고 있었고 특히 미국의 지미 카터 행정부는 박정희 정권의 인권 탄압과 관련해 강한 비판을 제기했다. 이에 박정희 정부는 미국 내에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여론을 조성하기 위해 로비스트 박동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다. 박동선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한국 정부를 위한 로비 활동을 시작하며 미국 정치인들을 상대로 거대한 로비와 뇌물 공세를 벌였다.
코리아게이트의 발단은 천구백칠십육 년 미국 하원에서 열린 한국 인권청문회에서 시작되었다. 당시 미 하원에서는 한국의 중앙정보부가 미국 내에서 박정희 정권에 대한 비판 여론을 무마하기 위해 거대한 로비 활동을 벌였다는 증언이 나왔다. 이 증언은 중앙정보부가 미국 내 정치인들에게 뇌물을 제공하며 한국 정부에 유리한 정책을 유도하려는 시도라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 이러한 폭로는 당시 미국 언론을 통해 널리 퍼졌고 그 결과 코리아게이트라는 정치 스캔들로 확대되었다. 박동선은 이 사건의 핵심 인물로 지목되었다. 그는 중앙정보부의 지원을 받아 미국 정치인들에게 수십만 달러의 뇌물을 제공했으며 이를 통해 박정희 정부를 지지하도록 설득했다. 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워싱턴 포스트는 박동선이 중앙정보부의 지원을 받아 미국 하원의 리처드 해너 의원을 비롯한 구십여 명의 정치인들에게 거액의 뇌물을 전달했다는 사실을 보도했다. 이 사건은 당시 미국 의회를 충격에 빠뜨렸고 코리아게이트는 미국과 한국 양국의 관계를 최악의 상황으로 몰고 갔다. 박동선이 코리아게이트에서 보여준 영향력은 단순한 로비스트의 수준을 넘어섰다. 그는 워싱턴 정가에서 한국 정부를 대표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로비 작전은 미국 정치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그의 전략은 미국 정치인들에게 거액의 선물과 뇌물을 제공하는 것이었으며 이를 통해 그들은 한국 정부에 유리한 입장을 취하도록 유도되었다. 그는 단순한 뇌물 제공에 그치지 않고 한국과 미국 사이의 긴장을 완화하려는 여러 가지 외교적 시도에도 관여했다. 특히 미국 내에서 한국의 인권 문제를 둘러싼 비판 여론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는 다양한 방면에서 로비를 벌였으며 이를 통해 한미 관계의 균형을 유지하려 노력했다. 하지만 그의 이러한 활동은 미국 정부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결국 코리아게이트라는 거대한 정치 스캔들로 이어졌다. 코리아게이트가 터진 이후 한미 관계는 급격히 악화되었다. 미국 의회는 박동선의 소환을 요구했으나 박정희 정부는 이를 거부하며 미국과의 외교적 갈등이 심화되었다. 박동선은 한때 미국 의회에 출석하여 자신이 서른두 명의 정치인들에게 총 팔십오만 달러 상당의 선물을 제공했다는 사실을 인정했으나 그는 한국 정부와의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부인하며 기소를 면했다. 그러나 그의 증언은 이미 한미 관계에 돌이킬 수 없는 영향을 미쳤다.
당시 박동선은 미국과 한국 사이에서 정치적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자처했지만 그의 로비 활동은 결과적으로 양국 관계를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특히 미국 내에서는 한국 정부가 자국 정치인들을 매수하려는 시도에 대해 강한 반발이 일었으며 이는 박정희 정권의 외교적 입지를 약화시키는 결과로 이어졌다. 박동선의 로비 작전은 성공적이었을지 모르지만 그로 인해 한미 관계는 극도로 냉각되었고 양국 간의 신뢰는 크게 훼손되었다. 코리아게이트 이후 박동선의 삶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된다. 그는 비록 이 사건으로 인해 국제적 논란의 중심에 섰지만 오히려 이를 통해 워싱턴 로비스트로서의 명성을 더 높였다. 그의 로비 활동은 이후에도 계속되었으며 이천오 년에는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정권의 자금을 받아 유엔을 상대로 불법 로비를 벌인 혐의로 미국 검찰에 기소되었다. 그는 결국 징역형을 선고받았지만 이천팔 년 조기 석방되어 한국으로 돌아왔다. 그의 이러한 행적은 박동선이 단순한 로비스트 이상의 인물임을 보여준다. 그는 자신이 정치적 위험 속에서도 로비 활동을 지속할 수 있었던 이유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정치적 게임의 규칙을 능숙하게 조종했다. 이는 그가 얼마나 정치적으로 계산된 인물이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며 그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가늠하게 해준다. 그러나 박동선은 코리아게이트로 인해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고 그의 이름은 양국의 언론에서 매일같이 거론되었다. 하지만 그가 실제로 얼마나 많은 영향력을 행사했는지, 그리고 그가 왜 박정희 정부와 미국 사이에서 그토록 중요한 인물이 되었는지에 대한 정확한 진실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천구백칠십육 년 미국 하원은 프레이저 위원회를 열어 박동선이 주도한 뇌물 로비의 전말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이때 박동선은 중앙정보부의 지원을 받아 미국 정치인들에게 거액의 뇌물을 전달하며 박정희 정부를 지지하도록 설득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 과정에서 오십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의 뇌물이 오간 것으로 밝혀졌고, 이는 당시 정치 스캔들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뇌물 스캔들로 끝나지 않았다. 박동선은 사면 조건으로 청문회에 출석하여 서른두 명의 의원에게 총 팔십오만 달러 상당의 선물을 제공한 사실을 인정했지만 그는 끝까지 한국 정부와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부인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그가 얼마나 정치적으로 계산된 인물이었는지를 잘 보여준다. 박동선은 자신이 지키고자 했던 것들을 끝까지 숨기려 했고, 이는 그가 얼마나 치밀하고 계획적인 사람이었는지를 반증한다.
박동선의 죽음은 단순한 한 인물의 사망으로 그치지 않는다. 그의 죽음은 그가 품고 있던 수많은 진실들과 함께 묻혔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그는 코리아게이트 이후에도 계속해서 워싱턴 로비계에서 활동하며 명성을 이어갔다. 심지어 이천오 년에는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정권으로부터 자금을 받아 유엔을 상대로 불법 로비를 벌였다는 혐의로 기소되기도 했지만 이천팔 년 조기 석방되어 한국으로 돌아왔다. 그는 자신의 인생에서 여러 차례 논란에 휩싸였지만 끝내 자신이 알고 있는 진실들을 외부에 공개하지 않았다. 그가 중앙정보부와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었는지, 박정희 정권과의 실제 연결고리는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질문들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남아있다. 그가 마지막까지 감추고자 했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 이는 앞으로도 역사학자들과 언론이 끊임없이 파헤치고자 할 중요한 주제일 것이다. 박동선의 죽음 이후 그가 남긴 유산은 그의 직접적인 행동들보다도 그가 역사에 미친 영향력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는 단순한 로비스트가 아니었다. 그는 한국과 미국 사이의 정치적 긴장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의 활동은 한미 관계에 큰 변화를 일으켰다. 또한 그는 코리아게이트를 통해 미국 정치사에 남을 만한 큰 스캔들을 일으켰고 그로 인해 박정희 정부의 정치적 전략과 미국 내 한국의 이미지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의 죽음은 그의 생애를 둘러싼 많은 미스터리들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지만 그의 존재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그가 남긴 질문들, 그리고 그가 풀지 못한 수많은 비밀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관심을 끌 것이다. 박동선의 죽음이 이러한 진실들을 밝혀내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그의 비밀들이 영원히 묻혀버릴 것인지에 대한 답은 아직 아무도 알 수 없다. 그렇다면 박동선의 죽음이 진정한 폭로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을까? 그의 죽음 이후 그의 주변 인물들이나 그가 관계했던 사람들로부터 새로운 정보가 나올 가능성은 충분하다. 박동선이 직접적으로 입을 열지 않았던 진실들이 그의 사후에라도 드러나게 된다면 이는 다시 한번 코리아게이트의 충격을 역사 속에서 되살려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박동선의 인생은 단순한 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는 한 시대를 상징하는 인물로 그의 죽음은 한국과 미국 사이의 정치적 갈등의 중요한 일면을 다시금 떠올리게 한다. 그의 죽음이 가져올 후폭풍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그의 이름이 역사에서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란 점이다.